3분만 저한테 그 시간을 주시면 홍어는 대부분
자, 한번 집어서 들어주세요.
에코를 빼주세요. 에코.
자, 에코는 빼라고 했지만 옥수수 모르겠어요. 잠깐만요. 제가 이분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정민환 대표, 깐깐한 족발 정민환 대표가 소시적에 오락실 계통에서 일을 하고 있을 때 모시고 있던 오락실 사장님이십니다. 임금을 한 5개월 정도 체불하셨는데 성인이 돼서 만난 다음에 어떻게 말씀을 하셨냐면 국내 최초로 열정페이를 도입하신 <laughs> 김근호 대표님의 흑산도 홍어쇼 말씀 한번 해주세요.
형님.
박수 말고.
이미 그 채무 관계는 정리가 됐고요. 더 이상 이런 얘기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와서 굉장히 많은 걸 얻어갑니다. 또 오늘 홍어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드릴게요. 홍어는 크게 두 가지예요. 수입산, 국내산. 자, 그 다음에 수산물 이력제, 생산물 이력제 두 가지가 있어요. 수산물 이력제는 그 소고기하고 똑같아요. 모든 경로가 다 나오는데 생산물 이력제는 그 지자체에서 시행하는 거라 그런 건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흑산도 홍어는 생산물 이력제예요. 신안군에서 시행하는 거고, 실은 신안군 흑산도 앞바다에서 잡는 배는 한 척밖에 없어요, 현재. 다른 배들은 배 타고 10시간 이상 나가서 잡아오고 하기 때문에 홍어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홍어를, 맛있는 홍어를 드시려면 그냥 서해안 참홍어 드시고, 의미는 없다고 생각해요. 가격만 비싸요. 그리고 삭진홍어를 좋아하신 분은 무조건 그냥 수입산 드세요. 그게 훨씬 유리합니다. 그러고 국산 서해안하고 가장 흡사한 수입건은 중국산. 중국 애들이 작업하는 수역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계절에 따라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더 저렴하게 맛있는 홍어를 드시려면 중국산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안 가르쳐주겠는데 오늘 여기 500돈 사장님한테 너무 많은 거 얻어가지고 나도 그 답내로 그 흑산홍어를 욕하자는 건 아니에요. 흑산홍어가 진짜로 대우받으려면 한 마리에 300만원, 400만원 하고 나머지는 국내산으로 풀어줘야 맞다고 생각해서 말씀드린 거예요. 이상입니다. 해체 정치합니다. 해체.
자, 김근호 대표님, 이빨에 김 꼈어요. 네, 후적후적 한번 하고 오십시오. 너무 창피해요. 후적후적 한번 하세요. 이빨에 김이 너무 많이 꼈어요. <laughs> 창피해.
잡는 부위는
자, 오락실 사장답게 멘트가 아주 깔끔하니 좋았습니다. 네. 국내 최초 열정페이를 도입하고
이 부위는 못 먹는 부위입니다. 이게 아가미 쪽이에요. 아가미 쪽. 제가 얼마 안 됐습니다. 홍어 만진 지는 20년 됐습니다. 제가.
예, 좀 설명해 주시면 안 될까요?
이게 사람으로 말하면 이쪽 부위 되겠습니다. 이쪽. 입하고 이쪽. 형님 그거 다 하시잖아요.
만만원이 홍어조선 어디서 나온 거죠?
저 옛날에 만만한 것이 홍어 X가 있습니다. 이게 그 꼬리인데 그 외형상 꼬리가 3개 있어요. 양쪽으로 생식기가 2개가 이렇게 있어요. 순놈은. 자, 그러고 그러면 이렇게 순놈을 2개를 인위적으로 잘랐을 때 구분을 어떻게 하냐? 꼬리에 이 가시가 있어요. 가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 있어요. 암치는.
니가 잡아. 씨.
수치는 3줄 있어요. 수치는. 순놈은 3줄, 암치는 5줄. 그걸로 구분하면 돼요. 그러면 어디 가서 속을 일 없으시고. 이거는 그러니까 암치예요. 암치. 암치의 그 사람으로
이것은 못 먹는 데잖아요. 왜요? 네, 아니 그게 이걸 못 먹는 데는 게 저쪽으로 치워놓으세요.
이거는
이거 못 먹는 데입니다. 네.
그래도 홍어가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제일 많이 이제 좀 올라갔거든요. 저희 가게에서도 좀 올라갔었고, 실은 김 선생님은 이것만 드셔요. 살은 안 드시고 이거 얘를 드시고, 지금 현재 이제 박지원 씨나 그쪽 분들이 이쪽 살을 드시고 그랬었어요.
진짜 끝내준다. 이거는 어디서 못.
이거는 그 홍어를 못 드신 분도 드실 수 있는 거예요. 그 잡은 지가 얼마 안 돼서 회하고 똑같습니다.